엄마의 삼각김밥, 아이의 한마디. 엄마, 왜 이렇게 촌스러워? 편의점 삼각김밥을 입에 물고 있던 손이 멈췄습니다. 오늘도 아이 학원비를 내고 나면 제 점심값은 늘 맨 마지막 순위였거든요. 천 원짜리 삼각김밥 하나, 그게 제 하루 점심의 전부였습니다. 아이는 몰랐을 거예요. 엄마가 매일 무엇을 계산하며 살아가는지. 월급날이 되면 가장 먼저 학원비 계좌 이체부터 하고 남은 돈으로 식비, 교통비, 공과금을 쪼개고 또 쪼개는 그 시간들을요. 이번 달엔 수학학원 교재비가 추가됐네. 괜찮아. 내가 점심 한두 끼 거르면 돼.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이며 지내온 날들이었습니다. 아이의 그 한마디가 서러워서 화가 났던 건 아닙니다. 그저 허탈했습니다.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걸까? 이게 정말 아이를 위한 걸까? 문득 거울을 봤습니다. 윤기 없는 머리카락, 촌스럽다는 말이 나올 법한 낡은 옷차림. 아이 말이 틀린 건 아니었어요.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촌스러움 뒤에 얼마나 많은 선택과 포기가 있었는지를. 그날 밤 아이에게 물었습니다. 엄마가 왜 삼각김밥 먹는지 알아? 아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내가 학원에서 배우고 좋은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엄마가 선택한 거야. 그게 엄마한테는 기쁜 일이야. 하지만 내가 그렇게 말하면 엄마도 상처받아. 아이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그제야 아이는 조금 알았을 거예요. 자기가 누리는 것들이 누군가의 희생 위에 있다는 것을. 하지만 저도 깨달았습니다. 희생만으로는 아이를 제대로 키울 수 없다는 것을. 아이가 배워야 할 것은 좋은 학원의 커리큘럼만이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태도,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하는 사람을 존중하는 법이라는 것을요. 저 역시 변해야 했습니다. 아이를 위한다는 명목으로 저 자신을 너무 없애고 있었던 건 아닌지. 부모도 최소한의 존엄을 지켜야 아이에게 올바른 본을 보일 수 있다는 걸 이제는 압니다. 요즘 저는 삼각김밥에 작은 반찬 하나를 더 삽니다. 작은 변화지만 제 자신을 조금 더 챙기기로 한 거예요. 그리고 아이에게도 말했습니다. 엄마도 사람이야. 엄마도 소중해. 내가 커서 누군가를 사랑할 때 자기 자신도 함께 사랑하는 사람이 되면 좋겠어. 아이는 이제 가끔 물어봅니다. 엄마, 오늘 점심 뭐 먹었어요? 그 작은 관심이 제겐 어떤 학원의 성적표보다 소중한 성장의 증거입니다. 부모의 희생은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그 희생이 아이에게 짐이 되거나 부모 자신을 잃게 만든다면 다시 생각해봐야 합니다. 진짜 사랑은 균형입니다. 아이도 나도 모두 소중한 존재로 대우받는 것, 그것이 우리가 아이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값진 유산일지도 모릅니다.